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7월 10일 목요일이고요. 전 매일 운동 365일 챌린지 오늘은 93일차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제목은 인생은 한 번뿐인 드라이브. 인생을 드라이브에 빗대자면 어디로 가든 단 한 번뿐인 드라이브일 겁니다. 어떤 방향으로 어떤 길을 가더라도 다시는 되돌아올 수 없는 길인 거죠. 때로는 꽉 막힌 답답한 도로를 만나기도 하고 때로는 한없이 쭉 뻗은 고속도로를 달리기도 합니다. 아무리 급해도 속도를 낮춰야만 하는 굽어진 길이 나타나기도 하고 힘든 오르막과 위험한 내리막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분명한 것은 한 가지. 내가 운전대를 잡고 있고 어디로 향할 것인지, 어떻게 몰고 갈 것인지 나에게 달려있다는 겁니다. 오늘 처음 온 이 길이 다시는 오지 못할 곳일 수도 있고 어제 지나간 이 길이 어제와 같은 풍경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는 늘 같은 일상을 보내다 보면 매일이 똑같은 날인 것 같죠? 그런데 2025년 7월 10일 목요일은 다시 오지 않는다는 거, 이렇게 생각하니까 오늘 하루가 좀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소중하면 소중하게 보내면 되지 않을까요? 네. 그럼 전 오늘 스쿼트, 사실은 여러분 제가 날짜를 착각해서 좀 전에 운동을 찍었는데 날짜를 잘못해서 지금 다시 찍는 거거든요. 그래서 스쿼트 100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를 그만 착각했어요, 어제로. 그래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81, 82, 83, 84, 85, 86, 87, 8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여러분, 다시 오지 않을 오늘 소중하게 보내세요.